깔끔하고 가볍고 설치도 쉽고 사용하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대 또한 저희들이 쓰기에는 합리적인 야전침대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덕선캠핑입니다. 네이처하이크 20년도 06 버전 야전침대와 카르닉 야전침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하는 과정과 제가 느낀 점을 말씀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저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06 버전 네이처하이크 야전침대는 레버가 없는 스타일의 설치가 조금 더 힘이 들지만 내구성이 더 좋다는 평이 있어서 저는 레버가 없는 스타일을 선택을 했습니다. 04 버전은 레버 파손 이슈가 있어서 그것을 보강을 시킨 06 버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레버 방식의 카르닉 야전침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처하이크 20년도 06 버전 야전침대 구성품을 보겠습니다. 스탠드 프레임, 사이드 프레임, 침대 시트, foot leg. 색상은 블랙, 베이지 컬러가 있는데요. 저는 블랙을 선택을 했습니다. 침대 시트를 보면 설치 과정도 이렇게 친절하게 인쇄가 되어 있네요. 침대 시트를 먼저 펴주시고요. 사이드 프레임을 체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쉬운 편이고 소요되는 시간도 짧습니다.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를 체결을 하실 때 이쪽 구멍에 넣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당겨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 스탠드 프레임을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oot leg도 같이 연결을 해줄게요. 셋, 넷. 다리 낀 모양이고요. 강아지 모양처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만들어 줄게요. 침대 시트에다가 다리 받침대를 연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가운데 먼저 체결을 해주도록 할 건데요. 아래쪽 부분 먼저 이렇게 지그시 눌러서 껴주시고요. 있는 힘껏 스킨을 당기셔서 탈칵 소리가 나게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양쪽 부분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줄게요.
탕 소리가 나게.
체결을 하실 때는 꼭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손을 다칠 수가 있으니까요.
됐습니다.
사이즈는 세로 190cm, 가로 65cm, 높이 풋 레그 설치 시 38cm이고요. 패킹 사이즈는 가로 55cm, 세로 19cm, 무게는 약 3.2kg입니다. 내하중은 150kg이고요. 이제 네이처하이크 20년도 06 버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침대 시트는 옥스퍼드 천을 썼다고 합니다. 프리미엄 옥스퍼드 원단을 사용을 해서 쾌적하고 통풍이 잘 되고 오염에도 강하다고 합니다. 여기 스틸 소재의 사이드 프레임에 가볍고 튼튼한 두랄루민 소재의 스탠드 프레임을 썼다고 합니다. 아주 팽팽하게 유지시켜주고 있습니다. 텐션도 좋네요. 풋 레그가 하나의 스탠드 프레임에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리가 탈부착이 편하고 야전 침대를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풋 레그를 빼시면 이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이 바닥으로 닿으면서 낮은 야전 침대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풋 레그를 설치를 하시면 이렇게 높은 야전 침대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한번 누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좋네요. 텐션도 좋고 아주 짱짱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지대가 어깨, 허리, 다리 이렇게 세 군데가 있어서 그런지 편하네요. 발포 매트도 한번 깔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카르닉 야전 침대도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형이 있는 스탠드 프레임 3개가 있고요. 풋 레그 12개, 침대 시트, 사이드 프레임. 스킨을 먼저 펴주도록 하고요. 사이드 프레임 체결을 해줄게요. 카르닉 같은 경우는 시트에 여기 라운드 부분이 있고요. 반대쪽 부분은 막혀 있습니다. 이렇게 라운드 쪽 있는 부분을 먼저 넣어주도록 할게요.
스탠드 프레임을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또한 강아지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 다리 끼는 거는 어렵지가 않아요.
카르닉 야전 침대는 레버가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레버가 없는 쪽을 먼저 체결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레버를 눌러서 당겨서 이렇게 열어주시면 됩니다. 열려져 있는 것을 체결을 하신 후에 아래쪽으로 있는 힘껏 탈칵 소리가 날 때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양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줄게요. 카르닉 야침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을 보시면 옥스퍼드 원단을 사용을 해서 견고하고 짱짱하게 제작이 되었다고 하네요. 스탠드 프레임을 보시면 여기 항공기 소재로 사용되는 두랄루민을 사용을 해서 우수한 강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스탠드 프레임 하나에 flag가 4개씩 체결이 되어 있고요. 다리를 체결을 해서 높게 야전 침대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다리를 빼고 이 부분이 바닥 부분으로 와서 낮은 야전 침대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설치한 카르닉도 한번 제가 누워보도록 할게요. 스탠드 프레임 3개가 체결이 되어 있어서 어깨, 허리, 엉덩이 있는 쪽도 짱짱합니다. 텐션도 아직까진 좋은 것 같습니다. 다리를 뺀 다음에 낮은 야전 침대로도 한번 누워볼게요. 엄청 편한데요?
편해요, 엄청.
사이즈는요. 세로 190cm, 가로 67cm, 높이 flag 다리 설치 시 38cm이고요. 중량은 2.4kg입니다. 패킹 사이즈는 가로 51cm, 세로 16cm, 내하중 120kg입니다. 네이처하이크 20년도 06 버전과 카르닉 야전침대에 대한 제가 느낀 점을 말씀을 드리면요. 경량 조립식 야침이라 조립하는 것을 번거로워 하시는 분들은 조금 귀찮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만큼 작은 사이즈의 3kg대의 무게라면 이 정도의 조립은 감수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해도 만듦새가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가볍고 컴팩트한 사이즈라 어디서든 사용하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다양한 제품을 보지도 못하고 많이 사용해 보진 못했지만 네이처하이크와 카르닉 정도의 가성비라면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렴한 가격에 탄탄하고 가장 많이 쓰는 야전 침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내구성은 제가 조금 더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